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함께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제 반복되는 걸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다른 본문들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리스도와 함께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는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이 참 이 말씀에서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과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이 땅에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제 논리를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가 골로새서 1장 26절 말씀 보면 이 비밀이 이제 감추어졌던 것인데 지금은 성도들에게 드러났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이 비밀이 드러난 사건은 구약 시대에서는 비밀이었던 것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신약에서는 성도들에게 드러난 것인데, 지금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여기에서도 이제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죠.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삶에서 진짜 생명은, 신약에 사는 우리에게 생명은 감추어진 비밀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재림 때에 마지막 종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시는 그때가 되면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에 쌓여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이때에 감추어졌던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진짜 참된 생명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참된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 비밀이 이제 드러나게 될 것이고, 재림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에 우리의 생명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이 구약에서 신약까지 가는 이 동안에 이 메시아 고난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그 고난의 분량들이 차야 했던 것처럼 이 신약에서 재림까지 있는 모든 고난의 분량들이 채워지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았을 때에 이 마지막 최종적 순간에 우리의 생명이 드러나고 나타나게 될 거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의 논지가 이렇게 발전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속한 지체들의 일들 곧 음행과 더러움과 정욕과 악한 욕망과 탐욕을 죽이십시오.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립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이런 더러운 일들에 죽는 삶을 십자가 위에서 살아낸 사람들은 그 생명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을 경험하겠지만, 이런 것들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도 전에 그런 것에 빠져 살 때에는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모든 것, 분노와 격분과 악의와 훼방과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부끄러운 말을 버리십시오. 서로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옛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제 비밀이 벗겨지고 참된 진리가 드러나게 된 것처럼 우리의 거짓된 행실은 벗어지게 되고 새 사람을 입음으로써 진리를 옷 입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옛사람이 벗어버려짐과 새 사람이 입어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비밀이 드러난 진리로 완성된 그 순간에 옛사람이 벗어짐과 새 사람이 입어지는 사건이 동시에 이제 경험되는 장소가 될 거예요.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져서 참 지식에 이르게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은 단번에 새로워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워집니다. 우리는 구원을 시작했지만 완성의 단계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시작이지만 완성은 주님의 재림으로 오시는 그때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새 사람을 이 십자가 사건에서 함께 죽고 함께 되살아나는 그 시작을 경험했지만 완성의 단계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날마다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성장해 나가는 단계로 완성되어져야 합니다.
거기에는 그리스인과 유대인도, 할례받은 자와 할례받지 않은 자도, 야만인도 스구디아인도, 종도 자유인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어떤 차별도, 어떤 신분의 고하도, 인종적인 다름도 예수님의 구원 안에서, 이 놀라운 능력의 구원 안에서 차별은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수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그 구원을 시작하신 분과 함께 끝까지 그 최후의 종말까지 그리스도의 고난에 날마다 십자가에 죽고 날마다 내가 죽노라고 고백하는 자기 죽임에 그리고 철저한 순종의 삶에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은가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종과 모든 삶이 평가받고 그리스도의 진노가 내리게 되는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구원의 놀라운 새로운 생명이 우리에게 부여되는지는 최종적인 순간에 판단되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은 끊임없는 자기 부인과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죽음을 경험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의 다른 글에서 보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끊임없는 연합이야말로 영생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바울의 구원에 대한 큰 그림은 종말에야 완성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 땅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삶을 살아내는 것은 종말에 드러나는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의 종말론적인 시각으로 종말을 소망하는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내일 본문과도 함께 연결이 될 텐데, 우리는 그래서 최종적인 완성이 올 때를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믿음의 삶, 자기 죽임의 삶이 가능해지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이 가능해집니다. 종말의 모든 감춰진 것들이 드러나게 될 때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 모든 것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완전하게 보게 될 겁니다. 이 최종적인 기대감이야말로 우리의 성화의 기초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는 그 삶은 이 최종적인 기대감 안에서, 이 소망 안에서 그 원동력이 되어서 우리를 작용하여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우리가 골로새서를 시작하면서 믿음과 사랑을 소망에 근거해서 쌓아가라 라고 했던 그 말도 이와 같이 묵상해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지금 종말론적인 구원이 허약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이 시대에서 완전한 것을 얻으리라고 보지 않습니다. 오직 감춰졌던 것들이 주님이 나타나실 때에만 완벽하게 드러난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정치가 변하고 시대 정신이 변하고 사람들의 인식과 태도가 변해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것들로는 구원의 완성을 절대 이룰 수 없었다는 사실을 최종적인 단계에서 확실히 보게 될 겁니다. 바울의 논리에서 구약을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의 양이 찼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완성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의 분량이 찼을 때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심으로 우주의 완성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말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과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근거가 이 최종적인 완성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마지막 때가 속히 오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그리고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는 이유가 최종적인 구원의 순간에, 그 완성된 순간에 모든 것 안에 모든 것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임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고 묵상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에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무너져 있는 것들이 주님께서 오시는 날 모든 것이 완성된 존재로 최종적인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발견한 채로 더 큰, 더 없는 영광으로 우리의 삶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삶을 기다리며 그때를 소망하며 오늘도 살아가오니 주여, 오늘 우리에게 힘주셔서 이 마지막 때를 끝까지 힘차게 최선을 다하여 날마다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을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